더 해야 돼. 아직 안 넣었어. 다 넣고 넣어야지. 아, 잘 안 돼. 꺼도 돼, 하나.
찍고 있어.
나 그만 찍어도 된다 했는데.
응.
근데 별을 이렇게 긁어야 해. 니 별 했어? 야, 니 별 했어?
아니, 안 했어.
왜? 부러졌어, 별?
아니, 그, 별 괜히 갖고 왔어.
어, 엄청 불어오른다, 언니 하나. 뭐해? 딴 하면 잘 안 나올 것 같아. 엄청 불어오른데. 아니, 색깔이 다, 겉에 다 섞여야 돼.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, 이거.
이거 10초 기다려야 돼.
힌트 아닌 것 같은데?
아, 20초 기다려야 될 것 같나? 아니, 바로 하면 돼. 아.
아, 알아.